깻잎, 이렇게 섭취하는 식습관 당장 버리지 않으면 건강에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앞으로 나오는 영상만 알고 있어도 잘못된 식습관을 고칠 수 있습니다. 깻잎은 누구나 알고 있는 대표적인 건강 식재료이지만 잘못 섭취하면 치매, 당뇨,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나면 깻잎의 부작용과 효능을 완벽하게 정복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깻잎은 풍부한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소화 건강에 유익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소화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 번에 많은 양의 깻잎을 섭취하면 복부 팽만감, 가스 형성, 소화장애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또한 깻잎에는 혈액응고를 억제하는 성분이 들어있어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사람들은 깻잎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깻잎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항응고제의 효과가 과도하게 증대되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므로 섭취량을 조절하거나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여성들도 깻잎 섭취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깻잎에 포함된 특정 성분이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어 임산부는 깻잎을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유 중인 여성은 깻잎의 성분이 아기에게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으므로 과도한 섭취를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아울러 깻잎은 칼슘과 철분이 풍부한 채소이지만 동시에 식물성 퓨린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퓨린이 많이 포함된 음식을 과다 섭취하면 체내 요산 농도가 증가하여 통풍이나 신장결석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깻잎을 적당량 섭취하고 다른 고칼슘 식품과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깻잎 섭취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깻잎에 포함된 퓨린 성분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들은 깻잎 섭취를 줄이거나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통풍 환자도 퓨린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으며 깻잎도 이러한 퓨린을 비교적 많이 함유하고 있으므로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더불어 깻잎을 섭취할 때는 신선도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시들거나 변색된 깻잎은 영양소가 많이 손실되었거나 부패했을 가능성이 있으며 농약이 잔류할 수도 있으므로 깨끗이 세척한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깻잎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지만 적절한 양을 유지하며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깻잎의 일일 권장 섭취량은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으나 일반적으로 성인의 경우 하루에 5에서 10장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정도의 양을 섭취하면 깻잎에 함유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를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으며 과도한 섭취로 인한 부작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깻잎은 매우 유익한 식재료이지만 자신의 건강 상태와 체질을 고려하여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부터 깻잎과 함께 섭취할 경우 몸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식재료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염분이 많은 가공육, 예를 들어 소시지나 베이컨입니다. 소시지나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은 고농도의 나트륨과 방부제가 포함되어 있어 깻잎과 함께 섭취할 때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압을 높이고 깻잎의 혈압 조절 및 항염 효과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공육에 포함된 방부제와 첨가물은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깻잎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버터나 크림이 많이 들어간 파스타입니다. 파스타는 일반적으로 고지방 소스와 함께 제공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깻잎은 소화를 돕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버터나 크림이 많이 들어간 파스타와 같은 고지방 음식은 소화를 느리게 하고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고지방 소스는 깻잎의 항산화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으며 고칼로리 식단은 체중 증가와 심혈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깻잎의 건강 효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피자입니다. 피자는 일반적으로 고지방 치즈와 고칼로리 토핑이 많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깻잎은 소화를 돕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피자와 같은 고지방 음식은 소화를 느리게 하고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요. 특히 피자의 고지방 치즈는 깻잎의 항산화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으며 고칼로리 식단은 체중 증가와 심혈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깻잎의 건강 효능을 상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깻잎과 함께 섭취하기에 영양학적으로 맞지 않는 음식 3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깻잎은 매우 건강한 식재료이지만 다른 음식과의 조합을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깻잎을 더 건강하게 즐기기 위해 이 조합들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깻잎의 놀라운 효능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깻잎에 어떠한 효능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깻잎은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체내에서 생성되는 유해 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유해 산소는 세포 손상과 노화를 가속화하며 암과 같은 만성 질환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깻잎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은 이러한 위험을 줄여주고 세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깻잎은 항염증 성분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인데요. 이는 관절염과 같은 만성 염증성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깻잎의 항염 효과는 피부 염증을 진정시키며 여드름과 같은 피부 문제를 개선하는 데도 유용합니다. 그리고 깻잎에는 항균 및 항바이러스 성분도 포함되어 있어 감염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인데요. 깻잎 추출물은 박테리아와 바이러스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어 특히 호흡기 건강을 보호하고 감기나 독감 예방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깻잎은 소화 건강을 증진하는 데도 유익한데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되며 전반적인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깻잎의 특정 성분은 소화 과정을 돕고 소화 불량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깻잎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항암 성분도 함유하고 있는데요. 깻잎에 포함된 로즈마린산과 페릴라알데하이드는 대장암, 폐암, 간암 등 특정 암의 발생을 억제하는 데 기여할 수 있으며 항산화 및 항염 성분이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울러 심혈관 건강에도 깻잎은 유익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깻잎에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과 플라보노이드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압을 낮추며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작용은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더 나아가 깻잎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비타민C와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깻잎을 섭취하면 일상적인 감기나 바이러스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깻잎은 칼슘과 철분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깻잎의 칼슘은 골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비타민 K는 칼슘의 흡수를 도와 뼈의 강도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깻잎은 유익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깻잎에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은 뇌 기능을 지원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며 우울증과 불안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깻잎을 꾸준히 섭취하면 뇌 건강을 유지하고 인지 기능을 보호하는 데 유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깻잎은 저칼로리 식품으로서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랫동안 지속시켜줍니다. 이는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를 돕는 데 유용한데요. 깻잎에 포함된 특정 성분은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감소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깻잎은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식료품으로 일상 식단에 포함시키기 좋은 선택입니다.
이제 깻잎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는 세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식이섬유와 비타민 A가 풍부한 식품으로 깻잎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 건강과 면역 체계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고구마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며 깻잎의 항염 성분과 함께 장 건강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구마의 베타카로틴은 깻잎의 항산화 성분과 시너지를 이루어 세포 건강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 조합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연어입니다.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과 고단백 식품으로 깻잎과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과 전반적인 영양 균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연어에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은 깻잎의 항산화 성분과 함께 작용하여 염증을 줄이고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연어의 단백질과 비타민 D는 깻잎의 비타민 C와 결합하여 뼈 건강을 강화하고 면역 체계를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조합은 특히 건강한 식사를 위해 이상적인 선택이며 다양한 요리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렌틸콩입니다. 렌틸콩은 단백질과 철분이 풍부한 식품으로 깻잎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가 높은 식사를 완성할 수 있는데요. 렌틸콩에 포함된 식물성 단백질과 철분은 깻잎의 비타민 C와 결합하여 철분 흡수를 촉진하고 에너지 대사를 지원하는 데 유익합니다. 또한 렌틸콩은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를 돕고 깻잎의 소화 촉진 성분과 함께 작용하여 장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특히 채식주의자나 영양 균형을 고려한 식단에 적합합니다. 이처럼 깻잎과 함께 먹으면 좋은 세 가지 식재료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깻잎과 함께 섭취함으로써 깻잎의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방금 알려드린 음식 조합을 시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 영상에서는 건강한 깻잎을 고르는 법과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선한 깻잎을 선택할 때는 깊고 선명한 녹색을 띠는 잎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깻잎이 반짝이는 윤기를 가지고 있다면 신선함의 신호인데요. 색이 옅어지거나 노랗게 변색된 깻잎은 신선도가 떨어진 것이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깻잎 표면이 깨끗하고 매끄러우며 잎에 구멍이나 손상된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신선한 깻잎은 가장자리가 말리지 않고 평평하게 펼쳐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향기도 깻잎의 신선도를 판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선한 깻잎은 상쾌하고 은은한 허브향이 나며 향이 지나치게 강하거나 불쾌하다면 신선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깻잎을 만졌을 때 적당한 두께와 탄력이 느껴지는 깻잎이 좋습니다. 너무 얇거나 물러진 깻잎은 금방 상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하며 뿌리가 달린 깻잎을 선택할 경우 뿌리가 촉촉하고 신선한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뿌리가 건조하거나 시든 깻잎은 신선도가 떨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깻잎을 신선하게 보관하려면 먼저 세척 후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깻잎을 보관하기 전에 깨끗하게 씻은 후 물기를 철저히 제거해야 깻잎이 빨리 상하지 않는데요. 씻은 깻잎은 한 장씩 종이 타월로 감싸거나 종이 타월을 깻잎 사이에 끼워 보관하면 과도한 습기를 흡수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깻잎을 보관할 때는 밀폐용기나 지퍼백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공기를 최대한 제거한 후 밀폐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깻잎은 냉장고의 채소칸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적합하며 적절히 보관하면 약 일주일 정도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선한 깻잎을 고르고 적절하게 보관하면 오랫동안 풍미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깻잎을 구매할 때와 보관할 때 이 정보들을 참고하여 깻잎의 신선함을 유지해보세요. 깻잎은 건강에 유익한 식품으로 적당하게 섭취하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좋은 깻잎을 고르는 방법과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깻잎을 구입하실 때 제대로 고르시고 신선하고 맛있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만일 좋은 깻잎을 구입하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주소를 클릭해 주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제대로 된 식습관을 알려드리는 100세 건강 습관이 될 테니 다음 영상도 시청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